안녕하세요. 틈새개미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틈새개미 관심주 설정 목록입니다. 어떤 분이 틈새개미는 관심주 종목 정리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셨길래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올릴게요. 뭐냐면 저는 키움 관심 종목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관심 종목을 한 10개 정도 놔둬요. 그리고 10개는 지금과 같이, 자, 관심 종목 1번에는 24년 상장한 신규주를 날짜별로, 그러니까 최근에 상장한 종목이 제일 밑으로 가게, 그래서 하나하나 목록을 적어서 위에까지 올려요. 그 다음에 관심 종목 2번에다가는 25년, 물론 1월 첫째 날부터 매수한 종목이 맨 위에 있고 최근 종목이 맨 아래 가게, 그런 순서로 목록을 작성합니다. 자, 3번 관심 종목에는 최근, 무조건 최근, 그러니까 장 마감 후에 거래대금을 동반하고 장대 양봉, 윗꼬리가 조금 있어도 상관없어요. 윗꼬리가 4분의 1 정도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장대 거래량을 동반한 종목이 나오면 저는 관심주 3번에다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꼭 체크를 계속합니다. 추세가 하락으로 바뀔 때까지. 그 다음에 4번. 최근 장대 양봉이 나와서 둘째 날, 셋째 날 잘 뽑아 먹었어요. 그런데 얘가 1차 상승을 한 거예요. 2차, 3차까지는 안 했어. 그러면 저는 그 종목을 장대 양봉 만들고 그 다음에 1차, 2차까지는 제가 발라먹을 수 있으면 발라먹고요. 아니면 한 3차 정도 돼서는 관심주로 넣어놓습니다. 그래서 계속 체크를 하는 거예요. 왜 하냐?
제가 종가 매수 들어가는 방법이라고 한 것 중에 윗꼬리 없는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는데 얘가 주가가 빠지지 않고 옆으로 계속 횡보를 하잖아요. 그러면 조만간 한 번 더 들어 올리겠다는 시그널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대 양봉 나온 종목은 저는 최대 3개월까지도 모니터링을 합니다. 자, 그리고 5번 관찰주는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특이하게 수급이 특이한다거나 아니면 거래량이 좀 특이한다거나 뭔가 특이점이 있는 종목들을 관찰주에 넣어놓습니다. 그래서 세심하게 관찰을 해요. 그 다음에 이번 돌아오는 주에 매매를 할 종목들을 이번 주 매매 종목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매매를 하죠. 예를 들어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매한다 라고 한다면 매매 공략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넣어놓습니다. 자, 레인보우가 시간에서 올랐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매 공략주는 당일 관심주하고 관찰주하고 매매를 할 종목을 한 네 종목, 다섯, 여섯 종목 올려놓습니다. 자, 그리고 8번은 뭐 각자 개개인마다 그러니까 애증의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 거를 넣어놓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9번, 10번이 되게 중요한데, 자, 9번은 어떤 한 종목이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9년간 고점과 저점을 1년에 한 번씩 위아래를 이렇게 움직여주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종목 중에 가장 안전하다 싶은 종목을 하나를 선정해서 벼농사 하듯이, 벼농사가 우리나라는 1년에 한 번 하잖아요. 모내기를 하고, 그쵸? 모내기 하기 전에는 땅을 한번 엎고 물을 채우죠. 그런 것처럼 종목이 선택이 되면 일단은 저는 하루에 한 번씩 매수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중이 한 1,000만 원이다. 벼농사 어떤 한 종목에 한 1,000만 원을 넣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100만 원 10번이죠. 그래서 장중에 저점이 나오면 무조건 담는 겁니다.
보통 한 10거래일 정도 해서. 자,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1년이든 아니 뭐 두 달이든 세 달 만에 내가 원한 목표 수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매도를 세 번이나 네 번에 나눠서 차분하게 하는 겁니다. 그게 벼농사 매매하는 방법이에요. 제가. 그 다음에 10번은 배당주. 1년에 배당을 몇 번을 주고 그 다음에 1년에 그 배당을 주면서 등락을 최하 20% 이상 하는 종목, 그런 종목을 골라서 그 배당주도 마찬가지로 매매 방법은 똑같아요. 한 번에 잡는 게 아닙니다. 내려오면 내려올 때마다 일단은 만약에 배당주에 한 2천만 원을 집어넣겠다 라고 한다면 10번에 나눠서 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배당주와 벼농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종목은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벼농사는 수익률이 1년에 한 40% 이상 납니다. 그리고 배당주는 1년에 수익률이 25%에서 한 30% 정도 됩니다. 일단 이 두 종목은 제가 중장기로 계속 끌고 가는 종목이에요. 그러나 저는 예를 들어서 어떤 추세로 하락 추세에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주구장창 떨어지는 종목이나 이런 종목들은 저는 벼농사로 담지 않습니다. 저는 1년에 일단은 고점과 저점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이렇게 만들어주는 종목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종목을 선택해서 그런 종목을 벼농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 그럼 틈새개미는 비중에서 얼마를 어떻게 벼농사에 하시고 또 얼마를 어떻게 배당주에 하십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왜냐? 그거는 제가 알려드려도 여러분들이 그걸 그대로 써먹으면 안 돼요. 그런 것들은 본인들이 알아서 비중을 정해서 그 비중을 무조건 지키면서, 왜냐하면 제가 제 능력하에 비중을 설정해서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능력도 안 되는데 저랑 같이 안 되겠죠? 그래놓고 나중에 딴 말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하여간 그런 것들은 본인들이, 저는 어떻게 어떻게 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각자의 시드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거기에 맞춰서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틈새개미 제가 관심주에 설정해 놓은 목록 10가지가 다 나왔어요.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눈치는 깠을 거예요. 아, 틈새개미는 단타는 분명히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한다 그랬고, 벼농사, 예를 들어서 벼농사도 얼마를 할 거고, 배당주도 얼마를 할 거다라고 하면 제가 1억을 운영할지 2년을 할지 3억을 할지 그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벼농사 1년 벼농사 수익 한 35%에서 한 45% 정도 예상한다 그랬고, 배당주는 한 30% 예상한다 했고, 그럼 거기에 비중을 얼마를 어떻게 싣고, 어차피 단타는 비중이 뻔하니까 그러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눈치는 어느 정도 챘을 거라고요. 그 정도, 저는 그 정도 합니다. 자, 그래 놓고 여기서 마지막 팁은 뭐냐? 저는 현금 최하 못해도 현금은 어느 정도 갖고 있어요. 왜냐? 종가 매수할 때 그러니까 신규주가 상장해서 한 200, 한 50%에서 거래대금 5천억 이상을 만들어 놓고 윗꼬리가 하나도 없는 장대 양봉을 만들고 끝났어요. 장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 저는 그 다음날, 그날 저녁에 종가 매수 들어가겠죠? 그러면 종가 매수 들어갈 때 5천억 이상이라면 최하 못해도 5천, 6천, 7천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쵸? 그러면 제가 그때 현금을 갖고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지. 현금이 없으면 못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모든 비중을 잘 생각해서 적절하게 그걸 나눠요. 그래서 그 나눈 거 한도 내에서 분할 매수하고, 또 수익이 나면 무조건 안전빵으로 반 던지고 반은 올라오는 족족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을 일단은 지금 현재 벼농사를 하고 있고 배당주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그래 놓고 지금 단타와 제가 그 종가 베팅 그런 거를 병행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꼭 한 가지 종가 매수로만 수익을 내고 단타로만 수익을 내고 그러지 않아요. 모든 베팅은 다 합니다. 단 상황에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때로는 못할 때, 단타만 하고 끝날 때도 있고 때로는 종가 매수만 하다가 끝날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저는 최대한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요런 비중을 그대로 지켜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게 도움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잘 봐주시고 나름대로 여러분들한테 혹시나 도움이 된다면 하여간 몸에다 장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저도 이만 끝낼 거고 내일 조금 더 나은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